손무는 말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병법의 가르침을 넘어 삶을 살아가는 모든 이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적을 안다는 것은 나를 둘러싼 환경, 상황, 그리고 마주한 문제를 제대로 헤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안다는 것은 나의 강점과 약점, 본질을 철저히 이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싸움은 전쟁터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매 순간마다 우리는 선택과 도전 앞에 서게 됩니다. 자신과 상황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그 선택은 혼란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스스로를 돌아보고 현실을 깊이 바라본다면 어떤 어려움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손무의 명언은 단순히 승리를 위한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내면을 강하게 하고 인생의 모든 도전을 지혜롭게 맞서라는 지침이었습니다.